예, 다음은 이석진 기자 모시고 클라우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아, 지금 최근에 케이티클라우드가 엔비디아의 블랙웰 최신 지피유죠.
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도입을 검토하고 있다라는 어, 내용이 어, 나왔습니다.
네네네.
어, 어떤 내용입니까?
어, 일단 케이티클라우드가 올해 이월에 에이치 이백을 도입을 한다 했거든요.
네. 네.
그리고 불과 이 개월 만에 블랙웰 도입까지 검토를 하겠다라고 말을 하면서 굉장히 공격적인 투자를 보여주고 있는데, KT클라우드 같은 경우는 그 현재 지피유 as a service, 그러니까 한국말로 했을 때는 구독형 임, 지피유 임대 서비스가 NVIDIA 에이백 지피유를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네.
에이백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 년에 출시한 엔비디아의 고성능 데이, 그 데이터 센터 지피유의 일 세대 버전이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점, 국내에서도 점차 고급 에이아이 서비스를 원하기 때문에 이 글로벌 흐름에 맞춰서 이제 최신 지피유를 도입하겠다는 게 최근 소식입니다.
네. 네. 음. 그렇군요. 근데 이게 지금 사실은 이제 쓰는 사람 입장에서는 저희는 쓸 일은 없겠지만 <laughs> 저희는 쓸 일은 없겠지만 요거 쓰는 이제 고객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네. <laughs> 맞습니다.
당연히 제일 중요한 건 가격이죠.
맞습니다. 네.
가격에 대한 좀 논란, 논란이라고 해야 됩니까? 뭐, 아마존 웹 서비스하고 비교했을 때 어때?
네.
라고 했을 때 좀 얘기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보니까.
맞습니다. 일단은 국산 클라우드를 왜 쓰는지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되는데, 이제 아이티 업계 관계자들에 따르면 보통 멀-, 멀티 클라우드를 쓰는데 아마존 웹 서비스는 고급 에이아이 기능을 쓰기 위해서 쓴다.
네. 음.
반면에 국산 클라우드는 데이터 저장이나 지피유 자원을 활용하는 것이나 이제 기본적인 클라우드 성능을 이용하기 위해서 쓰는데, 대신 국산 클라우드는 저렴해야 된다라는 게 일반적인 그 통념이거든요.
음. 음. 네.
그런데 가격을 비교를 하면 그 에이백 두 대 기준으로 케이티클라우드는 시간당 만 이천 원 정도를 그 가격을 책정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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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에이더블유에스는 두 대, 에이백 두 대 기준으로 팔 달러 정도로 책정을 했거든요.
음. 음.
이게 원화로 하-, 환전을 했을 때 만 천육백 원 정도가 됩니다.
케이티가 더 비싸네요.
그렇죠. 사백 원이 비싸지만 사실 저희가 지피유를 스물네 시간을 돌릴 수도 있는 거고, 그렇게 긴 시간을 고려했을 때는 가격 차이가 나는 거예요.
네. 하나만 쓰는 것도 아니겠고요. 여러 개 쓸 수도 있고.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군요.
네네.
지금 환율이 올라서 그 정도 차이인데, 뭐 과거 지금 정상 환율이었으면 가격 차이 더 늘어났겠다고 생각도 좀 드네요.
그렇죠. 환율과 관세 문제도 있기 때문에 앞으로 격차가 더 벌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예. 어, 아니 근데 이게 이러면 누가 씁니까? 케이티 거를?
어, 당연히 이제 클라우드 서비스는 외산 거를 많이 선호를 하지만 그래도 국내의 사 대 씨에스피 클라우드 제공자들이 이제 케이티, 네이버, 엔에이치엔, 뭐 에스케이티 이렇게 들 수 있는데, 그래도 이제 국내를 대표하는 서비스인 만큼 케이티 클라우드도 이제 그 찾는 것으로 확인이 됐는데, 네.
네. 네. 네. 아니, 근데 지금 아까 가격, 절대 가격도 에이백 지피유 두 개 기준으로 봤을 때 케이티가 이제 환율, 지금 올라온 환율에서도 이게 더 높고, 에이더블유에스 대비.
네네. 네네. 맞습니다.
그리고 무슨 할당 방식도 뭐 케이티는 그냥 사용하지 않아도 돈 내고 뭐 그런, 그건 뭐 어떤 내용이에요?
맞습니다.
그거 설명 좀.
그게 좀 쉽게 말해서 케이티 클라우드가 데이터 센터에 지피유 서버를 구현을 해놨는데 그걸 물리적으로 나눠서 케이크 자르듯이 그 물리적인 공간을 고객과 계약을 했을 때 제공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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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그러면 사용하지 않을 때도 요금이 부과가 되는데, 반면에, 반면에 에이더블유에스 같은 경우는 지피유를 사용하지 않, 사용할 때만 요금을 부과하는 방식이라서 이제 실제, 실질적으로 사용을 했을 때 요금 차이가 더 크다라는 게 이제 업계의 의견입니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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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군요. 그럼 케이티께 가격 경쟁력이 없는데 굳이 이걸 써야 되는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있을 수밖에 없는 와중에 블랙웰을 도입한다.
네네.
그 전에는, 두 달 전에는 에이치 이백 뭐 지피유 투자하겠다 얘기했는데 이게 주목받는 이유는 뭡니까?
맞습니다. 네. 그 주목받는 이유는 쉽게 말해서 데이터 센터 사업, 클라우드 사업이 결국에는 거대한 자본을 투입을 하고 규모의 경제를 이룩할수록 서비스 단가가 낮아지는 개념입니다.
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고객들과 업계가 보는 관점은 공격적인 투자를 하는 것은 좋은데 단순히 최신 지피유만 사는 게 아니라 이제 그걸 최대한 많이 산다면 그래도 고객당 투입하는 비용이 적게 들기 때문에 서비스 단가를 낮출 수 있는 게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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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근데 이제 케이티 클라우드가 현재 그 자본 효율성을 따졌을 때, 투하 자본 대비 수익률을 따졌을 때는 삼 점 일 퍼센트거든요.
네. 네.
이게 상당히 뭐라 해야 될까, 우리가 돈을 회사들도 회사채를 발행을 하거나 이렇게 뭐 유상증자를 통해서 돈을 빌리잖아요. 그때 측정하는 이자 대비 훨씬 낮은 겁니다. 그 말은 이제 투자한 것보다 효율이 안 나온다라는 말인데, 문제는 이제 작년에, 이 년 전에는 사 점 육 퍼센트였거든요.
음. 네. 네.
근데 지난해는 삼 점 일 퍼센트라는 말은 점점 더 자본 효율성이 떨어지고 있다라는 말이기 때문에 이제 거기서 근본적인 문제는 지피유의 그 최신 지피유가 아닌 것과 많은 양의 지피유를 투자하지 않았기 때문에 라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뭐 정리하자면은 투자 많이 해서 가격을 좀 경쟁력 있게 하고 해라는 얘기입니까?
그렇죠. 어떻게 보면 어, 국내 사실 경영진들 입장에서는 투자를 집행을 할 때는 그래도 어느 정도 수요 예측을 하고 딱 나오는 수요대로 투자를 해야 되는데, 사실 케이티클라우드가 아직까지 국내에서는 사 대 씨에스피로 잡히긴 하지만 외사와도 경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 수요 예측을 했을 때 크진 않을 거란 말이죠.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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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 이상의 투자를 강행을 해야 단가를 낮출 수 있는 건데,
케이티클라우드 돈이 좀 있습니까, 지금? 자본 투자.
돈 자체는 어, 지금 지난해 기준으로 사천칠백억 원 정도가 있거든요.
네. 네.
여태까지 투자한 유형 자산이 팔천오백억 원이기 때문에 거의 지금에서 오십 퍼센트를 더할 수 있는 수준이거든요.
네. 오십. 네. 네.
근데 케이티그룹이 최근에 이제 그 비핵심 사업의 부동산과 빌딩을 매각을 하면서 이제 김영섭 케이티 대표가 핵심 사업인 에이아이에 투자를 하겠다, 에이아이와 클라우드에 투자를 하겠다 라고 선언한 만큼 돈도 많고, 그리고 케이티클라우드는 또 비상장 기업이긴 하지만 공시에 따르면 이제 최근에 백십억 원가량 유상증자도 했거든요.
네. 음. 음. 네.
그래가지고 현금 자체는 상당히 풍부하다.
그래요.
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어, 어쨌든 뭐 블랙웰 투자는 도입 검토 단계인 거고, 직접 발표한 거는 두 달 전에 에이치 이백 지피유 투자하겠다라고 얘기한 건데, 지금 그 업계의 바람은 최대한 좀 많이 투입하고 규모의 경제를 갖춰서 지피유 서비스 요, 시간당 요금을, 어, 아마존 웹 서비스보다, 어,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떨어뜨려야, 어, 장사가 잘 될 것이다 라는, 어, 업계 얘기죠.
네네, 맞습니다. 네네. 그렇죠. 네네. 그렇죠. 근데 제가 이제 민간 업계를 기준으로 말씀드렸는데, 사실 케이티클라우드가 그 지피유 구독 서비스를 민간과 공공의 요금을 달리하고 있거든요.
네. 아, 그래요.
네, 공공 같은 경우는 이천오백 원 정도 더 비쌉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이유는 제가 정확하게 확인을 하지 못했지만,
왜 공공에 더 비싸게 팔지? 뭐, 뭐 옵션이 더 있나요?
음,
서비스가 더 있나?
어쨌든 공공 입장에서는 가격보다는 안전성과 이런 부분을 더 고려하기 때문에 그 조건만 갖춰지면 가격을 좀 더 부과하기 좋은 구조가 아닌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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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공공 기준으로 따졌을 때도 가격 격차가 크기 때문에 사실 케이티클라우드가 그 국가적인 과제, 클라우드 과제에서 또 다른 엔에이치엔, 네이버, 삼성 에스티에스 이런 씨에스피 업체들과 이기기 위해서는 이 공공에서도 가격을 내릴 필요가 있고, 결국에는 이제 충분한 현금이 확보된 상태에서 어, 블랙의 도입을 검토하겠다라고 발표한 이상 이제 대규모 투자를 집행을 해야 자본 효율성을 끌어올리고 단가를 낮출 수 있지 않을까라고 네, 생각을 전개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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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까지 봤을 때는 연간 뭐 한 천억, 천억 조금 넘는 수준으로 시설 투자한 것 같은데 보니까.
맞습니다. 네, 이제 총 마련된 유형 자산의 가치는 팔천육백억 정도가 되고, 어, 이에 따라서 이제 매출액은 칠천팔백억 원을 내고 있거든요.
음. 네. 네.
이게 전년 대비 십육 퍼센트 성장을 한 건데 사실 매출 성장률을 명목적으로 봤을 때는 두 자릿수 후반이기 때문에 잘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본 효율성, 투하 자본 대비 수익률이 삼 퍼센트에 불과하기 때문에 어, 사실 더 나와야 되는 게 십칠 퍼센트로 만족하면 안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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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규모의 경제를 마련하지 않으면 지금 쉽지 않겠다라는 얘기가 그런 데서 나오는 것이군요.
맞습니다. 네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